점수 잡는 Hackers.
자, 첫 번째는 주어 역할을 할 때의 명사절인데요. 자, 동명사, 투부정사 저희가 배울 때도 이 동명사, 투부정사는 둘 다 명사의 기능을 할 수 있었고요. 주어나 보어, 목적어 자리에 쓰였었잖아요. 자, 명사절 마찬가지로 긴 주어처럼 이 주어 자리에도 놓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예문 보면서 같이 한번 명사절 주어 자리에 오는 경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표현이 어제 일어났던 것이란 표현이 있어요. 자, 어제 일어났던 것, 자, 뭐뭐 했다는 것, 물론 that이나 what 둘 중에 여러분들이 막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어제 일어났던 것, 자, 어제란 부사 있고요. 일어나다라는 동사는 있는데 무엇이 또는 누가, 자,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없다는 거는 불완전한 문장이죠. 자, 불완전한 문장은 what이 이끈다. 완전 문장은 그렇죠. that절을 씁니다. 자, 이 경우는 what, what이 주어 역할을 대신하고요. 일어나다, 발생하다 동사 happen, 과거니까 happen. 그 다음에 어제 하면은 yesterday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what happened yesterday. 자, 이 명사절을 문장 전체의 주어 자리에 넣어볼게요. 자, 어제 일어났던 것은 내게 많은 것을 의미했다라는 문장 보이시죠? 어제 일어났던 것, 요게 이제 주어고요. 의미하다가 동사인데요. 의미하다 mean 동사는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타동사가 목적어 필요하죠. 자, 많은 것을 이게 목적어예요. 자, 그러면 네 개, 네 개는 이제 전치사구에 포함이 되죠. 삼형식 문장이에요. 전체로 봤을 때는. 자, 문장 같이 보도록 할게요. 주어 자리에 놓습니다. 어제 일어났던 것은 What happened yesterday? 자, 의미하다 동사, mean 동사는요. 시제에 과거 시제로 쓰면은 불규칙 변화를 하기 때문에 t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여러분들 읽으실 때 민트 아니고요. 우리 먹는 민트 이런 게 아니라 에 발음이 나요. 짧은 모음 발음이 나기 때문에 meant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meant. 그 다음에 많은 것, 많은 것들이란 표현은 사실 a lot of things 하셔도 되고요. many things 하셔도 되고 much 하셔도 되는데 가장 간단하게 of things 생략하시고요. a lot만 써볼게요. a lot, 나에게 하면은 to 전치사 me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to me까지 여기는 전치사구고요. 앞에 긴 주어, mean 동사, 그 다음에 a lot, 목적어, 삼형식 문장이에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hat happened yesterday? 그 다음에 meant a lot to me. 자, 여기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또 주어 역할을 하는데요. 다른 표현도 만들어 볼게요. 자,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요거예요. 자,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여기 지금 보시면요. 뭐가 또 없어요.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없어요. 그쵸? make, 만들다라는 동사는 있고요. you라는 뭐는 있어요. 목적어는 있지만 지금 누가 또는 무엇이가 없어요. 주어 빠진 마찬가지 불완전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을 씁니다. that이 아니라 what makes you happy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나에게 중요하다라는 문장 마찬가지로요. 우리 주어 자리에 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쉬운 문장이니까 이 문장 같이 한번 쭉 읽어보고 갈게요.
What makes you happy? 긴 주어고요. 뭐뭐이다 is 중요합니다. Important 나에게 하면 전치사구 to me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문장 만드는 거 가능하겠죠? 자, 이번엔 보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그들의 관계가 불안정하다는 것 있어요. 그들의 관계가 주어, 불안정하다. 어, 주어, 동사, 보어예요. 자, 완전 문장 맞죠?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완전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는 that절을 쓸 거예요. 자, 여러분 관계하면 relationship 있죠? relationship. That their relationship 뭐뭐이다 is 불안정한 하면은 형용사 rocky, rocky라는 표현이 있네요. 물론 unstable 해도 돼요. stable이 안정한 이란 안정적인 이란 뜻인데요. unstable 하면은 반의어예요. 불안정한. 자, 마찬가지 우리 보어 자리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진실은 the truth. 그 다음에 뭐뭐입니다. Is 그리고 that부터 우리 rocky까지가 긴 보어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 보시면요. 아까 제가 이미 설명 충분히 드렸죠. 문장 그대로 쭉 읽어보겠습니다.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이고요. 완전 문장 이끄는 that절입니다. 자, the truth, 진실은 뭐뭐이다. Is 그들의 관계가 불안정한다는 것. That their relationship is rocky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이번에는요, 목적어 역할을 할 때의 명사절입니다. 자, 목적어 자리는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요, 당신이 그것을 진정으로 좋아하는지 아닌지예요. 자, 뭐뭐인지 아닌지는 아까 whether 그리고 if가 있었어요. 아닌지 or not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에세이 쓸 때 or not은 안 나와요. 그래서 whether 또는 if. 근데 이제 주의하실 거는 whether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이제 writing에서 주로 많이 쓰고요. if 같은 경우는 사실 writing에서 안 써요. 많이 안 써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조건절이나 가정법 문장들도 if라는 접속사가 이끄기 때문에 자, 제가 조건절, 가정법 이러면은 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해가 잘 안 되죠. 조건절 같은 경우는요. 이런 거 있죠. 자, 만약에 나에게 A와 B 둘 중에서 지금 선택하라면 난 A를 선택하겠다. 이런 게 이제 조건절이에요. 이럴 때도 접속사가 if I have to choose between A and B, I will choose A. 이게 이제 조건절이고요. 가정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난 강에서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자, 지금 현실에 어떤 현재 사실이나 과거 사실에 반대될 때 가정법 써요. 내가 만약에 당신이라면 이런 건 가정법이죠. 왜냐면 제가 여러분이 될 수가 없어요. 이럴 때 if I were you. 자, 이거 마찬가지로 if라는 접속사가 앞을 이끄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if가 이끄는 명사절, 즉 뭐뭐인지 아닐 때는 주어 자리는 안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자리 안 쓰고 if 같은 경우는 목적어 역할을 할 때, 그러니까 동사 바로 뒤에만 놓이고요. 근데 이제 whether 같은 경우는 주어 역할, 그 다음에 보어 역할, 목적어 역할, to부정사 뒤에도 쓰는 게 whether이에요. Speaking에서는 if를 많이 써요. 근데 writing에서는 주로 우리 글을 쓸 때는 whether 많이 쓸 거고요. Speaking에서는 뭐 이런 표현 되게 많죠. 나는 상관하지 않아. 네가 그걸 좋든지 말든지 이럴 때 I don't care if you like it. 이럴 때도 많이 쓰이죠. 자, 그래서 하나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요. 여기 보시면 whether you truly like it 또는 if you truly like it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둘 다 괜찮은데, 자, if가 이끌 때 명사절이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우리가 쓴다는 점. 자, 그럼 문장을 우리가 한번 이번엔 목적어 자리에다 넣어볼게요. 자, 보시면 나는 의심스럽다. 자, 의심스러워하다라는 게 타동사예요. 자, 뭐뭐을을 의심스러워하다. 그 타동사 같은 경우는 목적어 있어야 되겠죠. 을을 자리에. 우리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일단 doubt 있어요. 자, 이거 B 발음 묵음입니다. doubt. B 발음 안 되고요. 그 다음에 question. question 하면은 질문이라는 명사의 뜻도 있지만 의심하다라는 동사의 뜻도 마찬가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suspect 동사 있어요. 자, 이게 전부 다 타동사고요. 의심하다라는 동사들이에요. 그래서 I doubt whether you truly like it. I doubt if you truly like it. 뭐 truly 대신에 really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if 시작하는 명사절도 지금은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와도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자, 나는 의심스러워한다. 당신이 그걸 진정으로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I doubt whether you truly like it or not은 생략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을 할 때 문장 한 번 더 볼까요? 자, 이번에는요. 당신이 이것을 들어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라는 표현이에요. 뭐 어렵지 않은 표현이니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뭐 한 적이 있다 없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없다라는 거는 경험을 나타내고요. 우리가 경험을 쓸 때는 현재 완료 형태를 쓴다. have 동사나 has 동사 더하기 과거 분사 쓰면 현재 완료죠. 그래서 현재 완료 시제 지금 보면은 you've ever heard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you've가 지금 축약형 형태로 쓰였는데 실제 여러분들 지금 단문 영작을 연습 중이니까 저희가 줄임 표현을 쓰는데요. 실제 여러분들이 에세이를 쓰실 때는 에세이는 글이죠. 논문이나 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줄임 표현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you've 하지 마시고 you have 하고 풀어서 쓰는 습관을 지금부터 좀 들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아셨죠? 자, 왜냐면 지금 계속 여러분들 can't, 뭐 you've, I'd 이렇게 축약형 쓰시면 나중에 실제 시험에서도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그냥 줄임 표현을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풀어서 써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whether you have ever heard of it before. 자, 그럼 당신 이것을 들어본 적 있는지 없는지, 없는지는 생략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똑같이 의심스러워하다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다 넣어볼게요. 나는 당신이 그걸 들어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의심스럽다. I doubt, I question, I suspect whether you have ever heard of it before. I doubt if 넣어도 되겠죠. 왜냐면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니까 if you have ever heard of it before 하시면 돼요. Or not 지금 계속 붙어 있는데요. 자, 지금 원래는 있는 거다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실제 영작을 하실 때는 안 써도 괜찮은 거니까 그냥 무시하시고 생략하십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그리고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표현 봤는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실 거고요. 나중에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있다. 이런 표현은 저희가 또 외워서 많이 에세이 쓸 거니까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어, 나중에 에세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공부할 때 제가 언급을 해드릴 거니까요. 자, 기억을 좀 해두세요. It is debatable whether, it is controversial whether.